동서가 진짜 미쳤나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겪고 있는 정말 기가 막힌 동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저랑 동서는 동갑인데 제가 손윗동서라는 이유로 아주 사사건건 저를 걸고 넘어지더라고요. 매번 만날 때마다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첫 번째 사건부터 말씀드릴게요. 저희 부부는 딩크족이에요. 양가 부모님 모두 아시는 상황이었는데 동서는 평소에 아이들을 좋아한다는 말을 계속 해왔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께서 내심 기대를 하셨나 봐요. 그런데 어느 날 시어머니께서 조심스럽게
이제 슬슬 애기는.
하는 순간이었어요. 동서가 갑자기 정색을 하면서
어머니, 어떻게 저희가 먼저 임신을 해요? 형님도 계신데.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그 순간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누가 보면 제가 동서 임신을 못하게 막는 사람 같잖아요. 저희가 언제 먼저 임신하지 말라고 했나요? 두 번째는 집안 행사 문제였어요. 제사든 집안 행사든 일단 안 와요. 안 오는 건 사실 상관없어요. 동서가 온다고 일이 줄어드는 것도 아니고 안 온다고 늘어나는 것도 아니거든요. 제사상도 배달 주문하고 생신은 외식으로 해결해요. 시어머니도 그냥 참석만 해달라는 마인드셨어요. 그런데 작년 시어머니 생신 때 정말 가관이었어요. 시동생이랑 2시간이나 늦게 오더니
형님, 전화 좀 주시지. 시간을 몰라서 늦었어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어이가 없어서
시동생이랑 따로 사는 거야. 같이 오는 거잖아.
했더니 자기는 전화로 형님이 뭔가 시키면 사가져오려고 기다렸다는 거예요. 정말 미친 소리 같았어요. 세 번째가 진짜 압권이었어요. 저희는 정말 열정적인 맞벌이 부부거든요. 각자 회사 다니면서 부업으로 주식, 펀드, 투자까지 정말 죽어라 열심히 살았어요. 결혼 4년 만에 전세 탈출해서 작지만 예쁜 아파트 한 채를 장만했어요. 집들이 하는 날이었어요. 동서가 와서는
형님은 이런 거 사실 때 저희도 좀 알려주시지. 뻔히 전세인 거 아시면서 좋은 건 혼자만 하시더라. 어머니, 저 진짜 서운해요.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저는 정말 억울해서
동선의 반전세 아니었어?
이렇게 물었더니 갑자기 대성통곡을 시작하는 거예요. 무시한다, 억울하다 하면서 울고 불고 난리가 났어요. 저희가 동서네보다 2배 정도 더 벌고 시댁에서 도움 주실 여력이 안 되는 걸 아니까 시어머니한테 돈 달라고 저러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뭔가 말주변이 없어서 매번 이렇게 당했어요. 코로나로 재택근무 중일 때도 그랬어요. 시어머니도 조용히 계시는데 모여서 밥 먹자는 둥 친목 다지자는 둥 헛소리를 하길래
그건 좀 아닌 것 같다. 시어머니가 몸이 약하셔서 면역력도 떨어지는데 우리가 가는 건 좀 그렇지 않아?
라고 했더니
형님은 시엄마를 너무 할머니 취급하네요.
라고 하면서 저보고 시엄마라고 안 하고 시어머니라고 한다고 거리 둔다고 시비를 걸더라고요. 정말 하나하나 되새기다 보니 또 짜증이 올라와요. 여러분이라면 이런 동서 어떻게 대처하시겠어요?